수성구립 범어도서관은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주최하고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에서 주관하는 2021 치매예방형 문화예술치유 프로그램 지원사업에 선정되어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범어도서관은 수성구 지역 내 경증 치매노인 대상 찾아가는 독서치유 프로그램을 개발 및 제공하고 지역사회 노인기관과 공공도서관 간 협력 모델을 개발해 경증 치매 노인들의 인지력 향상과 우울증 개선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독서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할머니의 농사일기 영상을 치매 예방형 독서문화 프로그램에 활용해 경증 치매 노인 및 심리적 안정감이 필요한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나이는 71살이고 농사만 짓다가 이렇게 늙어버렸네. 여기 지차골로 시집 올 때는 예쁘다는 소리도 제법 들었는데 말이여. 할아버지도 같이 농사를 지었는데 몸이 아파서 지금은 나 혼자 해. 혼자 하면 힘들 때가 많지만 감자 캐고 옥수수 따고 벼도 걷어서 자식들 손자들한테 싸줄 생각하면 힘든 것도 금세 잊어버려. 나도 너희만한 손자 손녀가 있어. 그 녀석들도 이 할미가 어떻게 지내는지 잘 모를 거요. 어디 이 할미 농사 짓는 이야기 한번 들어보련? 2월 25일. 잘 띄운 메주로 된장을 좀 담가볼까? 그렇게 눈도 많고 춥더니만 오늘은 햇볕이 쨍쨍하니 날이 참 좋네. 장맛을 지켜주라고 빨간 고추와 검정수출 넣고 나니까 장독 안에 햇볕이 들어앉아서 배시시 웃어. 3월 5일. 겨울잠 자던 개구리도 깜짝 놀라 일어나는 경칩이여. 날이 많이 따뜻해졌구나. 꽁꽁 얼었던 땅도 녹아서 땅이 북신북신해. 오늘 수정이네 할아버지께서 밭을 갈아주셨는데 말썽장이 우리 소가 어쩐 일인지 고분고분하네. 수정이네 할아버지는 소하고 마음이 잘 통하시는 것 같아. 4월 15일. 친정집에 와서 벽시 상자를 만들었어. 논에다 심을 어린 모를 키우는 거요. 도토리 나무에 새순이 올라와서 산이 노릇노릇하구나. 복사꽃 향기는 솔솔 풍겨오는데 새들은 또 얼마나 제잘되는지 너희들이 옆에 앉아 조잘조잘 떠드는 것 같잖아.
5월 22일. 눈뚝 넘어 앞산 가는 길에 오동나무 꽃이 조롱조롱 피었구나. 오동꽃이 필 때가 무 심기 제일 좋은 때요. 오늘은 친정 식구들이 와서 모내기를 같이 했어. 뻐꾹, 뻐꾹, 뻐꾹. 우리 심심할까봐 그러는지 뻐꾹새가 쉬엄쉬엄 노래를 불러주더구나. 6월 29일. 장마가 오기 전에 감자를 캐야 해. 밭에 물이 차서 감자가 썩으면 큰일이니까. 4월에 심은 감자가 통통하게 알이 잘 뱄네. 그런데 이 감자 봐라. 두 주먹이 붙어있는 것 같이 이상하게 커. 이 감자 좀 봐요. 할아버지는 대꾸도 없고 본체만 채요. 이거 참 이상하게 생겼잖소. 안 그래요? 응? 얼굴에 막 들이미니까 그제서야 크긴 크네. 그래. 참 싱거운 사람이지. 너희들이 이 요상한 감자를 보고 깔깔 웃을 생각을 하니까 나도 절로 웃음이 나네. 7월 10일 우르릉 쾅. 어젯밤에는 갑자기 천둥이 내리쳐서 가슴이 철렁했어. 며칠째 내리던 비가 잠깐 그치긴 했는데 또 태풍이 올라온다는구나. 가물면 가물다고 걱정, 비가 많이 오면 많이 와서 걱정, 이래저래 걱정이야. 그래도 벼들은 씩씩하게 잘 자라고 있어. 참 장해. 8월 5일. 소를 데리고 풀을 먹이러 들에 갔다가 그만 고삐를 놓쳐버렸어. 그랬더니 이놈의 소가 논이고 밭이고 없이 사납게 뛰어다니는 거요. 한참을 쫓아다니다가 겨우겨우 고삐를 붙잡았어. 남의 곡식을 이렇게 짓밟아서 어쩔 거냐고 화를 내니까 눈만 꿈뻑꿈뻑. 하기야 저도 답답했겠지. 발 달린 짐승은 어디든 마음대로 다니고 싶은 건데. 9월 8일. 고추가 빨갛게 익었어. 고추 모종을 심고 풀을 맬 때는 힘들어도 이렇게 잘 익은 고추를 거두면 기분이 좋아. 볕에 잘 말렸다가 아들네 딸네 한 포대씩 보내면 김장 걱정은 없을 거요. 아침 저녁으로 귀뚜라미 울음소리가 들리면 자식들하고 손자들 생각나서 추석이 언젠가 하고 달력을 자꾸 쳐다보게 돼.
10월 22일. 오늘은 벼 베는 날이여. 인천에 사는 막내 아들과 조카가 일부러 휴가까지 내서 왔어. 수정이네 할아버지도 품앗이 하러 오시고. 다행히 날씨가 좋아서 올해 농사는 풍년이구나. 쳐다만 봐도 배가 부른 날이여. 11월 13일. 혼자 콩을 걷었더니 힘이 좀 드네. 노란 메주콩으로는 메주 잘 띄워 장을 담글 거고, 검정콩은 밥에 놔 먹을 거요. 콩대를 낫으로 베서 한 곳에 쌓다 보면 콩깍지가 터져가지고 마구 튀어 돌아다니는 콩알들이 있어. 하나 알 두 알 줍다 보니까 얼추 한 마리잖아. 귀찮다고 그냥 놔뒀으면 이 아까운 걸 다 버릴 뻔했구먼. 12월 16일. 벼가 푸릇푸릇 애들처럼 자라던 게 엊그제 같은데 텅 빈 논밭을 보니까 마음이 허전하네. 며칠 전에 첫눈이 내렸어. 눈도 적당히 쌓여있고 바람도 잔잔해서 오늘은 밭에 나가 고추대, 콩대 같은 걸 긁어모아 태웠어. 흙에서 자라니까 흙한테 도로 주는 거요. 또 한 해가 가네. 올해도 큰 탈 없이 잘 지냈구먼. 1월 31일 할아버지 생일이요. 마을 어른들을 마을회관으로 불러 모셨어. 만둣국이나 끓여 잡숫자고. 내가 밀가루 반죽을 얇게 밀어 만두피를 만들면 재롱네 할멈은 소를 듬뿍 넣어 예쁘게 만두를 빚어. 손발이 척척 맞아. 남자들은 장기 둔다고 뭐가 그리 심각한지. 막걸리 내기라는데 도원이 할아버지가 이길 모양이야. 그나저나 만둣국 맛이 괜찮은가 모르겠네.